어떤 한 농부가 평화롭게 삶을 살다가 폭풍이 몰려옴을 통하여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절대로 잃지 않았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간절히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 기도를 통하여 지역사회의 도움을 받아서 재건에 성공하고 농장은 더욱더 풍족해졌습니다. 이 경험은 하나님께 의지하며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주었고, 특별히 이 농부는 무엇이 복인가를 깊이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 백사십사 편은 전쟁에서 승리한 그 왕이 진정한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나아가 간구하고 또 기도의 응답을 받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수많은 영적인 영육간의 전투에서 주님이 우리 보호자가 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결국에는 승리로 우리의 인생이 맞춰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메시지를 우리가 쭉 살펴보면 같은 내용을 두 번 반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이 절은 구원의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 그리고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 도다. 백사십사 편 일 절을 통하여 지금 현재 다윗은 전쟁 가운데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전쟁에서 다윗이 경험했던 것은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오늘 본문에 사랑, 요새, 산성, 건지시는 이 방패, 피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 종속되어 있냐면 사랑 하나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십니다. 어떻게 사랑이 되어 주셨는가? 요새로, 산성으로, 건지시는 것으로, 방패로, 피할 바위시로 함께하여 주셨다. 네.
사랑을 근거로 하여 뒤에 있는 것들을 포함하는 함축적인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은 다윗과 함께하고 있어서 전쟁 가운데 요새가 되었고 산성이 되었고 건져주셨고 방패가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그가 찬양하며 기도하는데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렇게 역사하셨는가? 그 이유가 삼 절에서 사 절인데 하나님의 관심은요, 사람에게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사람이 무엇입니까? 인생이 무엇입니까? 사 절에 헛것 같고 지나가는 그림자 같다. 이것은 다윗의 연약함을 철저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도대체 무엇이기에 지나가는 그림자도 같은 그런 연약한 존재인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보호하고 인도하고 계십니까? 그것에 대한 고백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은요, 하나님께 온전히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좀 더 더 쉽게 설명하자면 이제 한 어린 아이들이 어린 아이들이 어렸을 때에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것을 되게 좋아합니다. 저희 아이들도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는 걸 좋아했는데 이제 놀이터, 놀이터에 갔어요. 놀이터에 갔는데 한 아들과 아버지를 좀 봤습니다. 봤는데 뭘 계속 실랑이를 하고 있어요. 뭔 실랑이라 했더니 아버지는 뛰어내리라 하고 아들은 못 믿겠다 하고 계속 그러고 있는 거예요. 실랑이를 벌이는 거예요. 아빠는 야 뛰어내려 괜찮아. 아들은 아 아빠 못 믿겠어. 계속 그 실랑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상황 가운데 예, 저도 옆에 이 놀이터 미끄럼틀이 두 개였으니까 이제 민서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야, 민서야 뛰어내려. 아빠 잡아줄게. 그랬더니 민서가 확 뛰어내렸어요. 뛰어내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버지를 믿는다는 거거든요. 오늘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한테 와라. 뛰어내려라. 했을 때 다윗은 뛰어내려서 하나님께로 갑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있는 다윗의 태도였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정말로 어렵고 힘든 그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뛰어내리라 합니다. 그러나 앞서 있는 그 아버지와 아들과 같이 아빠 나 못 믿겠어. 그러면서 계속 실랑이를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소망하는 것은 뛰어내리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았습니다. 내가 뛰어내릴 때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실 줄 믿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내용이 오 절과 팔 절에 이방인의 손에서 구원해 달라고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실제로 그 다윗의 삶 가운데 임재하시는데 그 임재하시는 내용이 오 절에 하늘을 가리우고 강림하시고 산들과 산들에서 연기가 나고 번개가 번쩍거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그리고 그 임재 속에 오늘 본문이니까 칠 절에 주의 손을 피심을 통하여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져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은 그 이방인들이 다윗을 어떻게 공격해 들어오고 있는가, 거짓으로 다윗을 모함하고 또 다윗을 완전히 말과 비난과 그 조롱, 이 모든 것들을 동원하여서 지금 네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지만 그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들의 손에서 너를 건져낼 수 없다. 전쟁을 통하여서 다윗을 압박한 것뿐만 아니라 다윗이 믿고 있는 하나님까지도 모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다윗은 구 절과 십 절에 다시 한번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새 노래로 주님께 찬양합니다. 십 절에 궁극적인 목표 구원을 베푸시는 자, 다윗을 해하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내용은 똑같이 반복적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백사십사 편의 특징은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이방인의 손에서 간구해달라고 이야기하고 다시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이어서 십일 절에 이방인의 손에서 건져달라 기도하고 있습니다. 팔 절과 십일 절의 내용이 거의 같습니다. 그죠? 그렇다면 우리가 성경에서 이 반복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다윗이 전쟁에 나갔을 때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봤다는 것을 오늘 백사십사 편은 두 번의 강조를 통하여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을 두 번의 반복적인 표현을 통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결론이 오늘 본문 백사십사 편 십이 절부터 십오 절의 내용인데, 그렇다면 하나님께 나아가 간구하고 기도하는 그런 삶 속에 하나님이 어떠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는가? 에, 두 가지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데 십이 절은 다음 세대의 축복입니다. 에, 나만 믿음의 자녀로, 믿음의 사람으로 키워지는 것이 아니라 이 전쟁 가운데 다윗과 함께한 아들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 아들들도 보면서 야, 전쟁의 승패는 우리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아버지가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바라보고 기도하는가, 거기에 있구나. 그것을 그들이 깨달아 알고 다윗과 같이 그들의 믿음이 성장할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장성한 나무와 같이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과 같이 그들이 그렇게 세워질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은요, 토지와 산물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각 집의 곳간에 걸어들인 모든 양식들이 풍족합니다. 뿌린 씨앗마다 풍성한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풍요와 만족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더 우리가 집중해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양과 소입니다. 양과 소도 풍요롭다라는 그 의미는 단순히 경제적인 풍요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가장 필요한 것이 양과 소인데, 이스라엘 삶 속에 이 물질의 풍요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영적인 풍요까지도 허락하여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의 축복이 우리의 가정과 기업 위에 흘러넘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백사십사 편 결론은 십오 절 말씀이죠. 과연 그럼 이 다음 세대의 이 축복과 이 물질과 영육 간의 풍요의 복은 누가 누리게 될 것인가? 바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기쁨과 다른 영원하고 변함없는 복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달려가는 자, 하나님께 뛰어내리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허락하여 주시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우리가 오늘 말씀의 주제, 누가 복 있는 자인가? 오늘 백사십사 편은 우리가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놀이터에서 아들과 아버지, 아들과 딸의 이 관계 속에 뛰어내리면 되는데 뛰어내리지 못하는 아들과 뛰어내리는 민서를 기억하시면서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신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뛰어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 두 번의 반복을 통하여서 전쟁 가운데 승패는 우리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고 또한 영육간의 전쟁도 마찬가지로 나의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뛰어내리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진정한 승패가 있음을 이야기하면서 전쟁의 승패만 뿐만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와 우리의 영육간의 필요를 채우시는 그 풍요의 복도 바로 자기 하나님 관계이죠. 얼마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두텁고 신실한가에 따라 진정한 승패가 갈릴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오는 수많은 영육간의 전쟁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두터워지시고 더 신실해지시고 더 가까워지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영육간의 축복을 우리의 삶 속에, 가정에, 기업 위에 풍족하게 거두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간절히 소망합니다.